으아, 뭐야 갑자기 어? 갑자기 우리 분명히 감염됐었는데? 어 뭐야, 앞에 메타나이트가 또 생겼네 갑자기. 음... 뭐지? 내가 잠깐 꿈을 꿨었나? 우리가 꿈을 꿨었나? 다 같이? 아니야, 근데 다 같이 같은 꿈을 꿨을 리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때는 신이 우리한테 다시 기회를 주신 것 같아. 근데 이제는 다시는 기회가 없을 거래. 뭐라고? 일단 누가 구해주겠지. 어 그래, 그걸 믿자. 일단은 메타나이트 공격하러 가야지, 파이터야. 야, 혹시 모르니까 뒤로 가서 공격해. 알았어. 어, 내가 그냥 전방으로 가봐서 아는데 이건 뒤에서 때리면 끝이야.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샤 땡. 어떠냐 메타. 아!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상치 못할 상황이 발생했어요. 잠깐만요. 다시. 자, 일단 클레이로 붙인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일단 빨리 스토리로 갈게요. 안 돼! 파이터 커비야! 어, 저거 어떡해! 일단 파이어야, 너 폭발 파이어 한번 쏴봐라. 알았어. 뻥! 스팅! 쌍! 어, 잠깐만. 자, 폭발 파이어가 우리한테 날라오면은 이거 큰일 나! 어, 뭐야, 이거. 다 죽었잖아! 어, 잠깐만, 에스퍼는 살아있어. 에스퍼야, 너 회복 마법으로 어떻게 좀 해봐! 알았어. 징, 회복 중. 징, 회복 중. 회복 중. 회복 중. 회복 중. 아니, 계속 다가오고 있어, 지금. 아니다, 플라즈마! 전기 쉴드! 채우고, 돌격! 핑! 아직 안 끝났다, 글리치 파이터 커비! 핑! 한 번 더 있다! 핑!
야, 파이터 커비가 왜 이쪽으로 왔냐? 닌자야, 칼 휘둘러! 알았어. 칭! 오, 파이터 커비 돌아왔다! 어, 뭐야? 어, 회복 다 됐다, 이쪽. 어, 뭐지? 에스포야, 살렸니, 우리를? 어. 알았어, 이제 나머지 애들도 회복시켜야지. 징, 징. 일단 폭발 파이어 이때 한 번 더 쏴. 뿡! 지금 메타나이트 기절해 있으니까. 빵! 일단은 어, 회복 다 됐다, 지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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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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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제 나머지 두 명 남았다. 일단 나는 이쪽으로 오고. 됐어, 이제 나머지 둘을 살려야자. 이제 거의 회복됐어, 다. 아, 파이터! 가라. 으악! 안 돼, 또 파이터가. 뭐지, 왜 좀 뒤로 가지? 쟤네들. 어, 회복됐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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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회복 완료. 어, 뭐야. 살아났다. 아! 도미노 마냥 쓰러졌다. 잠깐만요. 됐다. 아, 이제 우리 원상복구는 안 됐지만. 야, 커터야! 부메랑 던지기! 힝! 근데 이거는 어떤 편에서도 안 나온 기술 아닌가? 아! 아! 메타나이트 끈질기게 살아남았어. 어, 뭐야! 어쨌든 파이터컵이 살아났다. 좋았어. 이번엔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아! 파이터야, 잠깐만 발 내밀어봐, 발. 어, 그렇지. 그리고 여기다 전기를 지져버리는 거야. 아!
좋았어. 이건 계획대로야. 이게 바로 운석 충돌이라는 기술이다. 이번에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압도적으로. 압도적은 아니지만. 에스퍼야! 묶어버려! 자, 메타나이트가 꼼짝도 안 하는데? 아, 꼼짝 하긴 하네. 나 이때 둘러싸는 거야. 야, 얍! 좋았어, 메타나이트 이제 죽을 시간이야. 일어났군. 이제 상황 파악 좀 됐냐? 좋았어, 그럼 돌격이다! 빵! 우리가 이겼다! 이럴 수가. 우리 글리치 메타나이트가 지다니. 안 되겠다. 그분을 모셔야겠다. 대장님. 네, 대장님. 저 녀석들 너무 얄미워 죽겠습니다. 저 녀석들을 그냥 박살내버리고 싶은데요. 네? 음, 그 마음 나도 안다. 저 녀석들 아주 얄밉게 생겼더군. 어? 아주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거나, 굉장히 얄미워 죽는 표정들. 자가 난 마음에 안 든단 말이지. 대장님도 저와 생각이 같군요. 음, 일단은 네가 계속 나가. 네? 아니지. 뭐라고요? 음, 아니, 저 녀석들한테 계속 박다가 나중에 나를 보내는 것이지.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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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리고 나중에 엄청나게 강력한 녀석이 나오면은, 어? 엄청나게 강력한 녀석이 나오면은 내가 바로 감염시켜주도록 하지. 오, 대장님. 아주 좋은 겁니다, 그거는. 아, 그럼 저는 쟤네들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글리치 메타나이트, 너는 우리 기지에 있어, 그냥. 네, 알았습니다. 나도 한 이십 장쯤에 저기에 출장할 테니까.
음, 나는 그냥 여기 쉬고 있으면 되나? 모르겠다. 오호, 글리치 커비 올 테면 와봐라. 우린 글리치 메타나이트도 잡았다. 잠깐만요, 자리를, 아, 자, 자리, 이 꺾였다, 이게. 잠깐만요, 자리를 다시 바꿀게요. 이렇게 해놓고, 좋았어. 얘를 중앙에 놔두고, 어이, 글리치. 안 나오네. 또 뭐 어디 갔겠네. 으, 진짜 너무 약올라. 저 녀석들 어떻게 하면 못 지를 수 있는 거야. 으, 진짜 짜증나 죽겠어. 하, 뭐 강력한 녀석 안 나올라나? 어? 방금 뭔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아니겠지? 여러분들은 못 들어줘. 자, 일단은 저 녀석들 아주 얄미워 죽겠어. 잉, 뭔 소리지 이게? 잉, 뭔 소리야 이게? 뭐 전화벨 소리인가? 우, 뭔 소리야? 우, 잠깐만요, 시청자들. 여기 그림자가 보이지 않아요? 그림자가 점점 나한테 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착각이죠? 착각이지. 어? 착각이냐고. 대답을 해! 아! 띵! 띵! 어, 뭐야? 뻥! 뭐야 너는? 따! 안 돼 있다. 감염시키자! 어, 뭐야? 감염되는 소리가 방금 났는데? 뭐지? 설마 토네이도랑 같이 오진 않았는데 뭐지? 설마 다른 커비를 감염시킨 건가? 우, 아, 아, 아. 정답이다 그게 이 녀석들아. 어, 뭐라고? 어떤 커비가 감염된 거지? 어... 딱 한 명 그 닌텐도 버전 별의 커비 위에 새로 나온 그 카피 능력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그걸 어떻게 알아? 에이, 뭔가 기계 소리가 멀리서 나길래. 으, 아, 아, 기계 관련된 녀석들 많다. 일단은 날 상대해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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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 묶어야! 묶어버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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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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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빨리 풀지 못해! 으, 진짜. 날 감히 그딴 식으로, 아! 감히 날 그딴 식으로, 아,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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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커터 부메랑 던지기! 으악! 뭐, 저 부메랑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잠깐만. 다시 돌아오는 거다! 파이어! 불덩이 폭발, 불덩이 발사! 빡! 감히 절대로 용서하지 못해요. 너희들어, 내가 꼭 이 수, 이거 나를 이렇게 한 거 절대로 기억하겠다. 막! 아니 근데 말하고 있는데 계속 때리는 거는 반칙이 아니냐? 넌 무적이잖아. 빡! 이겼다! 에, 오늘따라 좀 쉬운 것 같은데 사냥이? 아, 일단은 도망을 쳤는데 벌써 왔다고? 이 말이 안 되는데. 이상한데 이 정도면은 이거 뭐 순간이동 써서 오는 거 아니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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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도 맞지. <laughs> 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많이씩 움직이는 거야, 쟤는? 야, 파이터컵이야. 가라! 나도 이제 이 정도쯤이야. 적응이 됐지. 아니, 파이터야! 날 감히 때리다니. 용서하지 않겠다. 으악!
감히 날 때려? 그딴 식으로? 아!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거. 아! 이게 바로 말로 방심시키기 전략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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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이터 커비 가라. 뭐야, 어쩐지 쉽게 돌아간다 하더니. 아, 진짜 안 돼! 안 돼! 어, 뭐야, 불을 밟아갖고 쟤도 죽었잖아. 어, 뭐야. 어, 얘들아! 얘들아, 안 돼! 이, 이, 이. 파이어. 불덩어리 발사해라. 팡! 음, 팡! 뻥! 안 돼, 이거. 아, 이거 그냥 글리치 소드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진 거야? 안 되겠다. 부메랑! 부메랑 어택! 음, 근데 부메랑이 왜 옆에서 날라오냐? 아! 아! 오, 돌아왔다. 돌아왔어. 좋았어. 일단은 에스포 초능력은 앞에 놓고. 약간 이상하긴 한데. 좋았어. 지금 글리치 커비가 기절한 상태니까 닌, 아, 바마! 폭탄을 쏴버려! 폭탄! 뻥! 수루다! 어, 어, 좋았어. 마지막은 화산으로 끝장을 냈다. 예, 이겼다! 이긴 줄 알았냐? 나 아직 저기 서 있다고.
아, 뭐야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요놈들. 안 되겠다. 아머야. 아니지 아니지. 대장님, 저 녀석들 너무 얄밉습니다. 저 녀석들 중에 한 명만 좀 어떻게 해주세요. 에이, 뭐 고작 그런 부탁으로 나를 부른 거냐? 나는 어 뭐 쟤네들 다 감염시키거나 아니면은 뭐 세계를 정복할 수도 있어. 아, 그래도 제발 한, 한 명만. 알았다. 저게 글리치 소드의 대장이라고? 약간 토네이도 코비랑 비슷한데? 저 토네이도 코비가 근데 감염된 거 아니니? 난 한 명 아니고 다섯 명은 감염시키겠다. 응? 아! 이 정도면 됐지? 그럼 난 간다. 안 돼! 야, 뭐 보스전이니, 이게? 다행히, 다행히 죽었어. 치료할 수 있어. 안 되겠다. 회복의 슈퍼 회복! 칭칭칭칭칭. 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 에스퍼 저거 사기 아니야? 야, 파이터! 마무리해! 파이터 발차기! 한 번 더 발차기! 좋았어. 이건 커터의 칼질! 빠! 잘 가라! 예, 이겼다! 이거 뭐 보스전이었어, 이건 거의. 으, 너무 약올라 죽겠어, 저놈들. 에휴. 그래, 이 다음 편에 암호를 불러서 나중에 끝장을 내는 거지. 아니지, 암호가 아니지. 내가 그건 지은 이름이고. 그게 진짜로 맞을 수도 있고. 아, 지금 영상 길이가 얼마쯤 됐나 한번 볼까? 일단은 잠깐 이거 끊어서 보도록 하겠다. 일단은 영상 길이 봤을 때는 충분한 것 같으니 다음에 내가 저 녀석들을 끝장내도록 하겠다. 그럼 안녕이다.